나 떨려.
따라 유난히 웃지 않은 네가 왠지 슬퍼 보여. 무슨 일이 있냐는 나의 말에 괜찮다며 고개 돌려. 너의 남은 내 하늘은 깊게 내쉬는 한숨이 내 맘을 찢어. 난 너의 빛이 될게 그림자가 너 좀 이제 천사 같은 얼굴에 너는 너에게 생기지 않기를 원해. 너의 슬픔조차도 준비됐어.
별 필요 없는 게 더 예뻐. 그렇게 슬픈 표정하지 말아요. 널 보면 내 맘이 너무 아파. 숨기지 말고 내게 말해줘. 없이 놀아줄게. 품 안에서 내 상처가 아물 수 있게. 검은 담아두고 싶어 이쁜 두 눈에 미소만 짓게 해줄게. 입술에 너의 빛이 될게 그림자가 더 이제 그 천사 같은 얼굴에 작은 생기지 않기를 원해. 너의 슬픔조차도 나에게 모두
모두가 떠나도 난 라이트만 있으면 돼.
일 수만 있다면 같이.
아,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네요. 아, 뜨겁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어, 아마 오후 두 시부터 이 카스쿨 페스티벌이 시작했죠? 네, 굉장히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저희를 맞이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즐거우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말씀하세요.
네. 저희가 작년 카스쿨에도 초대를 받았었거든요.
네.
그리고 작년에도 이 자리에서 레몬 스퀴즈 스테이지에서 저희가 무대를 선보였었는데 조금 달라진 모습이 좀 있어요.
맞아요. 어, 어떤 거요?
역시 여름에 또 카스쿨 페스티벌을 함께 하니까 어, 물을 막
아, 아, 맞네요, 맞네요.
여러분 괜찮아요?
아, 안 괜찮아요?
아, <laughs> 힘드시다고.
아,
아, 아, 안 괜찮아요? 자, 괜찮다, 괜찮다 손.
아,
안 괜찮다 손. 야, 이게 극명하게 나뉘네요.
반반이네요.
어, 이거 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거 많은 분들이 아니다 싶으면 저희가 또 말씀드려가지고 또 조치를 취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반반이네. 이게 반반이라서
그러면 뭐 저 감독님의 의견에 맡기도록 하고 네.
네.
일단 여러분들 어, 너무 신나게 호응해 주시는 거 너무 좋은데 일단 다 스탠딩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서로 앞에 밀치고 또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 응원봉 들고 왔으니까 앞에 분들 머리 조심하시고 네, 안전 끝까지 유의하, 유의하셔가지고 오늘 즐겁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아시겠죠? 네, 기광 씨도 한마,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네네. 아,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아, 진짜.
자, 인간 카스다. 와, 인간 카스.
네, 아, 자, 여러분들에게 예쁜 모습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반다나도 좀 써봤습니다. 괜찮아요? 아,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고, 아, 일단 오후부터 또, 어, 이 카스쿨 페스티벌을 관람하시는 분들은 진짜 더우셨을 것 같아요. 저희는 뒤에서 한 1시간 전에 도착했을 때도 오, 막 준비하면서 덥다 이랬는데 여러분들 좀 어지럽거나 이러신 분들은 없어요? 괜찮아요?
진짜요? 마지막까지 신나게 뛰어놀 준비 됐어요? 오케이, 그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훈 군도 한마디 해주시죠.
네, 어, 작년에 의해서 저희가 오늘 한 시간을 너무 감사하게도 한 시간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곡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네, 저희가 또 열 시까지 대관이라서 잘못하면은 끝까지 못 부르고 갈 수 있으니까 바로 이어서 노래로 가겠습니다.
아, 빨리빨리 해야겠네.
다음 곡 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